MZ 세대들이 그 세속적인 삶 자체, 예를 들면 돈이나 명예라든지 이런 것들을 행복의 궁극적인 어떤 딱 최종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좀 요즘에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럼 일반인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세속적인 삶 행복을 찾으려면은 어떤 거를 좀 하면 좋을까, 좀 스님 생각이 조금 궁금합니다.
지금 이 시대의 그 청년들이 한편에는 물질적으로 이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이제 많고 대다수라고 볼 수 있지만, 그래도 한편에는 또 이렇게 의식이 깨어나고 또 사회에 대한 관심도 더 많이 생기고 이렇게 또 수행에 대한 관심도 더 많이 생기고 있지 않아요?
네.
그렇지 않아요? 그런 사회적인 교육이 이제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학교에서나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본적인 그런 교육을 바꾸고 이제 진정한 웰빙, 진정한 행복, 진정한 건강을 위주로 사는 사회와 또 그런 교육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교육이 결정적이죠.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고, 근데 그런 교육이 전체적으로 보면 서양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그 교육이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한편에는 물론 많이 달라져야 되죠. 그리고 이제 여전히 이런 옳지 않는 그런 행복에 대한 정의, 예를 들면 학교 가고 이제 뭐 좋은 대학 나오고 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이제 결혼하고 뭐 이런 우리나라의 사회적인 그런 가치관이 있잖아요. 근데 그 가치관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제 그러면 이제 교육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진정한 행복을 어떻게 이룰 수 있나, 또한 진정한 사회의 그런 건강과 행복을 어떻게 이룰 수 있나, 이런 것에 대한 새로운 교육과 또 가치관을 바꿔야죠. 또 한편에는 그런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, 이제 뭐 예를 들면 영국의 초등학교에서는 명상과 자비명상 이런 것을 배우고 있다고 해요. 뭐 그런 학교에서 그거를 이제 가르치고 있다고 해요. 이제 그런 게 이제 필요한 거죠. 뭐 명상은 초등학교부터 배워야 되지 않는가 싶어요. 학교에서 배워야 되지 않은가. 선생님들부터 해서 또한 이런 인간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인간의 가치관, 배려와 겸손과 human values의 중요성, 예, 그런 것을 이제 학교에서 또한 이 마음의 원리, 감정의 원리를 학교에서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뭐 이 시대는 어쨌든 수행하기 어려운 시대예요. 이렇게 유혹이 많고, 재밌는 게 너무 많고, 또 마음을 산란하게 한 게 많고, 또 맛있는 게 너무 많고, 뭐 이런 게 이제 채널이 너무 많고, 있잖아요. 이런 게 다 행복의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
마지막으로 그 뭐냐, 그 청년들에게 어떻게 좀 살아가면 좋을까 이렇게.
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자기 하고 싶은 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기의 가슴을 따르는 거. 왜냐하면 부모가 원하는 것을 따르는 것보다는 아니면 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자기의 가슴을 따르는 거. 모든 사람은 이제 어떤 경향이 있어요. 그렇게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그리고 모든 사람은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뭐가 있어요. 이제 그것을 찾고 그것을 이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죠. 그렇게 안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있고, 뭐 그런 일이죠. 스트레스고, 그럼 뭐 병도 나고, 뭐 몸도 안 좋아지고. 그래서 그게 이제 잘 하고 싶은 거, 뭐 그게 돈이 되든 안 되든, 부모가 행복하든 안 하든, 자기가 자기 삶을 살잖아요. 부모의 삶을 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많은, 많은 자식들이 부모의 삶을 사는 것 같아요. 부모를 위해서 살고, 부모가 원하는 길을 가고 있고, 그렇지 말라는 거죠. 이제 자기가 어떻게 하면 이제 자기 길이 무엇인지 알아내고, 또한 그것으로 어떻게 하면 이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지, 뭐 이런 사회 시민으로서 어떻게 사회를 더 밝게 하고, 이런 전체적인 이런 좀 이런 고민, 자기만의 뭐랄까 자기가 어떻게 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지, 또한 자기 길을 갈 수 있는지, 이런 고민을 좀 스스로 하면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럼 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그건 일도 아니죠. 스트레스도 아니고, 이제 그리고 이제 열정으로 또한 행복으로 할 수 있죠. 이제 그럼 뭐 자기가 행복하면 이제 남들도 행복하게 할 수 있고, 그게 예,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모르겠네요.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연애도 그렇고 뭐 직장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인연도 그렇고 이렇게 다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면 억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자기 직장도 그렇고 인연도 그렇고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너무 애쓰지 말라는 거죠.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뭐 누구를 사귀려고, 아니 그러니까 boyfriend, girlfriend 뭐 이렇게 가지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뭐 또 무슨 오히려 애쓰지 않으면 뭐 boyfriend, girlfriend 이렇게 갖게 되는 뭐 과정이 그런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는 거죠. 뭐 이렇게 그게 될 일이면 될 거고 뭐 이렇게 안 될 일이면 애써서 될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. 연예인도 그렇고, 연애도 그렇고 뭐 직장도 그렇고 자기 갈 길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기가 갈 길이 있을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이렇게 그 연인도 그렇고 또 친구들도 그렇고 막 너무 애쓰지 않고 자연스러운 과정을 허용하고, 영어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. 뭐 follow your bliss, follow your bliss. 자기 락을 따르라. 자기 락을 따르라. 그러니까 그게 바로 아까 말한 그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는 거 이렇게. 그거는 이제 애써서 하게 되면 자기 일이 아니라는 거죠. 애써서 해야 되는 거면 자기 락을 따르라. 그리고 너무 애쓰지 말아라. 자기 행복을 따르라. 자기 가슴을 따르라. 뭐 이런 말이죠. 그게 애쓰지 말라고 하는 거하고 비슷한 개념이에요.
음,
이렇게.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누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. 친구도 연인도 이렇게. 그게 그냥 허용할 뿐이지 무슨 막 이렇게 너무 애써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인연을 허용, 인연을 존, 인연을, 인연 따라, 인연 따라.
음,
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뭐 사람을 만나고 사귀고 또 뭐랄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마음을 열어놓고 하루하루를 살고, 우리가 이렇게 좀 마음을 열어놓고 살 수 있으면 그럼 항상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만날 사람을 만나고 뭐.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좋은 방향으로 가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막는 경우가 많죠. 이렇게 자기 집착과 또 너무 많은 욕심과 또 이런 것으로. 그래서 이제 예, 그냥 좀 더 자연스럽게 살자, 뭐 이런 말이죠. 이렇게 그렇게 살 수 있으면 그럼 찾지 않아도 행복하고, 이렇게 뭐랄까, 첫 번째는 자기 하고 싶은 것을 하라. 이렇게 그것을 이제 모르면 그것을 알아내고 먼저 이제 그것을 좀 살피고 고민해서 살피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애쓰지 말라.
네. 네.
이렇게. 네. 그리고 세 번째는
아, 세 번째.
그 뭐지? 그 자기 사진을 너무 올리지 말라. <laughs> 아니, 농담이죠. 너무 많이 올리지 말라. 조금.
그건 왜요?
그 힘들지 않아요? 자기 사진 너무 많이 올리면? 막 셀피도 뭐 300장 찍어야 되고. 아니, 그냥 농담이야. 그거는. 뭐 마음대로 하세요.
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